잘못된 정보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올바른 정보를 접했다고 하더라도 환자분들께서 스스로 이거를 판단을 하기는 사실 어렵다 보니까 흑자나 잡티인데도 아, 저 기미 치료하러 왔어요, 이런 분들이 사실 계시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은 이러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기미가 아니라 흑자 치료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런 치료가 아니라 저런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환자분에게 맞는 정보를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경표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친구가 이런 거 해서 좋아졌다고 해서 저도 이거 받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정말 그게 좋다면 당연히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는 사실 그래요. 이분이 이 치료를 해서 저희도 돈을 벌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분께서 그걸 위해 기대를 하고 돈을 쓰고 시간을 들였는데 효과가 애매했다면 사실 너무 슬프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것들이 너무 싫은 거예요. 차라리 당신이 소중한 시간과 돈을 쓰실 거면 그것보다 정말 더 필요한 거, 정말 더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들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많은 시간을 들여서라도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좀 다른 차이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